장벽 없는 지식정보 사회를 위해 노력하는 도서관 정보 서비스의 중심, 김영삼도서관입니다. 이음자료실은 큰글 자책, 점자도서, 다언어 도서가 비치되어 있으며 독서 보조기기를 대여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음자료실은 어르신 및 장애인, 다문화 계층을 위해 보다 더 편안한 독서 환경을 구성하고자 합니다. 지역 주민과 함께 성장하는 도서관을 위해 자원활동가 교육으로 독서문화 활동 네트워크를 만듭니다. 양성된 자원활동가들은 신체적, 사회, 경제적 이유로 정보 접근이 어려운 어르신과 아동을 위해 그림책을 읽어주는 책놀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를 키우다 보니까 그 독서의 중요성을 굉장히 많이 느끼게 되더라고요. 수업을 가면 아이들이 정말 책에 빠져들듯이 집중해서 보거든요. 아이들에게 어, 즐거운 독서 경험을 선물해 준 것 같아서 많은 보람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장벽 없는 도서관을 위해 책 읽기와 관련된 다양한 문화 활동을 즐기고 도서관을 더 친밀하게 인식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책을 끝까지 읽게 되고 사람들하고 이야기도 할 수 있게 돼가지고 참 좋습니다.
이 낭독 프로그램에 이제 참여하면서 그 짧은 한 시간이지만 그 시각적으로 좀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과 교류를 통해서 제가 사회에 작은 힘이 되고 있다, 그런 것에 뿌듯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함께, 모두가 함께하는 도서관, 모두의 도서관 김영삼도서관.